태백산 털러 왔다 우리가. 오늘 태백산 다 죽었다.
갱스터. 태백 갱스터. 태백 갱스터. 태백 갱스터.
오빠! 거기 아니야.
아?
거기 아니야.
뭐가?
왜 벌써 갈라 그래? 걸어서 서울까지 가게?
저게 길이야?
오빠, 괜찮아? 살아있어? 눈이 빨개.
눈이 빨개?
어.
왜 그러지?
그리고 지금 무슨 공항도둑이야 진짜로. 공항도둑 왜 공항에 안 있고 여기 태백산 왔어.
앉을래.
오빠 앉지 마.
못 일어나더라도 앉을래.
앉으면 못 일어나. 가방걸이대는 또 알차게 써요.
<laughs>
응? 그냥 메고 있지.
어, 더워.
아주 응? 있는 건 다 해요.
있는 거 다 해. 그러려고 여기 등산 온 건데.
응? 그럴 거면 아예 쓰레기를 버리지 말고 추락을 주의하고 취사행위 금지 안내까지 하지 그래.
응? <laughs> 나한테 못 던지니까 저기다 던지는 거야?
오빠, 넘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게 중요한 것이다.
헛소리 하지 마라.
와, 진짜 뭔가 뿌연 게 몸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해리포터 같아. 아, 제 등산화는 거의 10년 된 것 같은데 이게 또르륵 또르륵 하는 거라 걷다 보면은 풀려가지고 이렇게 썸매줘야 돼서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느리게 오는 남편이랑 같이 등산하니까 이렇게 한 번씩 남편 어디 오나 이렇게 볼 때, 살펴볼 때 이렇게 좀만 돼가지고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짜잔! 봐봐요. 다 점매니까 저기 등장하죠.
어?
에휴, 아주 나랑 잘 맞아.
뭐라고?
옛날에 어렸을 때 사슴농장 간 적이 있는데 사슴이 이렇게 생겼던 것 같아요. 녹용이 이렇게 생겼었나? 남편이 하도 안 와가지고 전 피크민을 했습니다. 아직 5,000보밖에 못 걸어가지고 좀 더 정진이 필요합니다. 근데 이 놀라운 게 이 태백산에도 버섯은 있다. 버섯 하나 오늘 캤습니다. 오빠!
어.
집에 갔다 왔어?
어.
아, 그래서 늦었구나.
똥 마려워서.
낭만 있네, 낭만 있어. 아주 낭만이 있으십니다. 행운의 소나무. 행운의 소나무를 발견했습니다. 행운의 소나무를 발견했습니다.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.
똥 마려.
Wow. Gear second. 산 할아버지.
갱스터. 우린 태백 갱스터. 태백산 정상을 털고 왔다.
요, 태백산. 우리가 털었어.
태백산 다 털어버려.
우리가 털었어.
털어버려. 예.
여러분 진짜 열받는 거 알려드릴까요? 여기 와서 저희 간식을 먹으려고 제가 미니 돗자리 같은 거 하나랑 미니 의자 하나 챙겨왔는데 하지 마. 제가 미니 의자는 더 좋은 거니까 엉덩이 덜 시려우니까 오빠한테 주라고 챙겨놨는데 나는 진짜 고심해가지고 내가 그래 이거 안 짜 해가지고 내가 이거 그거 챙겨왔는데 여기 와서 꺼내려고 보니까 안 챙겨왔대.
인생이 원래 그런 거야. 인생이 원래 그런 거야.
남편들 원래 이런가요? 진짜 내가 이 말 진짜 남녀 요즘 갈등이 심해가지고 진짜 이런 말 안 하려는데 <laughs> 남편들이 이런 거 아니고 이 사람이 이런 거죠? 왜 안 가져와? 내가 어제 가져 챙기라고 한 2번 말한 거 같은데 차에는 있지?
차이는 있지?
그러니까 차에 두고 온 게 더 열받는 거야 나는. 차에 두고 온 게 더 열받아. 집에 두고 온 게 덜 열받아 차라리.
Shut up.
그래도 이래도 챙겨주고 싶은 게 마누라의 마음입니다. 내 잘못이지 내 잘못.
이제 알았어?
해줘.
뭘?
해줘. 지금 내려가는 길인데요. 여기 썰매 자국 진짜 많아요. 혹시 여기 오시는 분들 포대자루 같은 거 아니면 뭐 이마트 쇼핑백 이런 거 갖고 오세요. 여기가 절벽 이런 것도 없어서 뭐 다쳐봤자 나무에 꽝 하는 <laughs> 정도일 것 같고 눈이 워낙 많이 내렸다 보니까 눈앞에서 평등하다.
<laughs> 눈앞에선 모두가 평등하다.
눈앞에서 모두가 평등하다. 이게 길이 다 평준화가 됐어요. 눈이 막 다 쌓여가지고. 피크민을 시작하고 나서 내 인생이 달라졌다.
<laughs>
<laughs> 피크민을 시작하고 나서 이만보도 부족하다. <laughs> 피크민을 시작하고 나서 새로운 장소에 가면 버섯 노다지 구슬 노다지 눈 돌아간다. 피크민을 해라.
피크민을 수민이가 하면 나는 너무 피곤해졌다. 집에서 쉴 시간에 나는 피크민을 하러 간다.
왜 피크민을 해야 하냐 하면 왜 이 사람이 피곤하냐면 기초체력 부족하다. 내장지방 피크민 하면 건강해진다.
피크민을 해도 안 빠졌다.
이만보도 부족하다.
<laughs>
띠 00000. 띠 00000. 피크민이 나를 건강하게 해주는데 그게 왜 지겨워?
으, 지겨워.
내가 건강해지는 게 왜 지겹냐고, 오빠.
너가 건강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피크민 하는 너가 지겨워.
내가 건강해지는 게 중요한 문제라니까, 지금 여기서는.
너 원래 건강하잖아.
왜 논점을 흐리실까?
너 원래 건강하잖아.
오빠보다 안 건강하지.
뭔 소리 하는 거야. 아까 지금까지 올 때까지만 해도 기초체력 부족하다고 하고 배 나왔다고 했잖아.
사실이잖아.
이건 나보다 너가 더 안 건강하다고?
오빠, 왜 최악이랑 비교를 해?
<laughs> 아니, 너가 나보다 체력이 안 좋다.
최상이랑 비교를 해야지.
너가 나보다 안 건강하다면서 방금 전에.
혹은 나 자신.
아이씨. 너의 논리랑 맞지가 않잖아요.
논점 흐리기야?
나의 논점이 너가 했잖아요.
꼬리 잡기야? 그래서 피크민 중요해, 안 해?
안 중요하지.
예?
<laughs>
피크민들이 상처받겠어.
에휴.
피크민들은 지금도 오빠를 따라다니고 있는데 여기
걔네는 사람이 아니야. 정신 차려. 넌 현실 세계를 살아야 돼. 아, 네.
봐봐, 지금 피크민이 공격한 거야, 오빠. 오빠가 피크민한테 너무했어. 다 왔어요. 지금 완전 진짜 느리게 막 딴청하면서 왔는데도 4시간밖에 안 걸렸고, 이거 진짜 많이 녹은 거예요. 아까는 눈 여기 엄청 쌓여가지고 진짜 아이젠 없으면 올라오지도 시작도 못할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이거 완전 많이 녹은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아주 괜찮았다. 약간 제 개인적인 느낌은 남한산성의 완전체 같았다. 남한산성이랑 좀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요. 그지?
응.
마지막까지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. 산은 항상 마지막까지 조심해야 됩니다. 저 지금 사정없이 미끄러지고 있거든요. 태백산 등산 끝!
완주.
안녕!
안녕.
오, 진짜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진짜.
진짜 맛있겠다.
얼굴이 헬스케진 이 친구.